평생을 모은 재산을 자식들에게 나눠주기로 한 부모님. 자식들의 결혼과 사업을 위해 땅과 예금을 평등하게 분배합니다. 미리 정리하면 다툼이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이지만 이 결정이 이후의 어려움을 불러올 줄은 미처 몰랐죠. 부모의 순수한 배려가 어떻게 역효과를 낼지 이 시점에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합니다. 재산 분배 후 자식들은 각자의 삶에 집중하며 부모님과의 연락이 뜸해집니다. 예전처럼 자주 찾아오지도 전화도 잘하지 않죠. 부모님은 점점 외로움을 느끼지만 바쁜 거겠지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재산을 나눠주었지만 정작 정서적 지지는 오히려 줄어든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생활비와 의료비가 부족해진 부모님. 자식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저희도 여유가 없어요라는 대답만 돌아옵니다. 예전처럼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는 자식들을 보며 부모님은 처음으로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재산을 너무 일찍 나눠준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죠. 경제적 어려움이 정신적 스트레스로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하게 되지만 자식들은 형제 중 누가 볼 것이라며 서로 미룹니다. 결국 홀로 병원 침대에 누운 부모님은 가슴 아픈 현실을 깨닫습니다. 재산을 모두 나눠준 대가로 정작 도움이 필요할 때 의지할 곳이 없어진 것이죠. 의존 관계가 가져온 비극적 결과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내 평생 모은 걸 다 주고 이렇게 될 줄이야. 병원 침대에서 부모님은 뼈저린 후회에 빠집니다. 재산을 나눠주는 것이 자식들을 위한 줄 알았지만 오히려 자신들을 힘들게 만들었음을 깨닫죠. 노후를 스스로 준비하지 않은 것에 대한 반성과 함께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퇴원 후 부모님은 재정 상담사를 찾아갑니다. 상담사는 재산은 생전에 모두 나눠서는 안 된다고 조언하죠. 연금 보험 가입과 부분적 지원만 하는 방법, 신탁 설립 등 현명한 재산 관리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제야 부모님은 재산을 지키는 것이 오히려 자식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길임을 이해합니다. 상담 후 부모님은 남은 자산으로 연금 보험에 가입하고 작은 월세방을 운영하기로 합니다. 자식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수입을 창출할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죠. 이제야 비로소 경제적 자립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과감하지만 현명한 결정이 가져올 변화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몇 달이 지나자 월세 수입과 연금으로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부모님은 다시금 자신감을 되찾고 자식들에게 경제적 도움을 요청하지 않아도 되게 되었죠. 오히려 자식들이 어떻게 하셨냐며 물어볼 정도입니다. 경제적 자립이 가져온 자긍심과 평온함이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이제 자식들이 더 자주 찾아오지만 부모님은 건강한 경계를 유지합니다. 필요할 때만 도와달라며 적절한 거리를 두죠. 재정적 자립으로 얻은 자신감 덕분에 과거처럼 눈치 보지 않고 진정한 부모, 자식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서로에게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정은 나누는 새로운 균형이 찾아옵니다. 카메라를 바라보며 부모님이 말합니다. 재산은 미리 주는 선물이 아니라 지켜서 우리 노후를 책임지고 자식들에게 진정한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후회 없는 노후를 위해 현명한 선택을 했고 모든 부모님들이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조언을 전합니다. 행복한 노후의 첫걸음은 지혜로운 재산 관리에 있음을 강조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